여러분, 저 오늘 드디어 갤로퍼 개조 작업을 본격적으로 하러 가는 첫날이에요. 아마 며칠이 걸릴 것 같은데 드디어 여러분들께 갤로퍼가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나는 걸 보여드릴 수 있게 됐어요. 제가 울릉도 차박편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제가 차박 세팅된 거를 바꾸고 싶다고 해서 뭐 아무 데서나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장소를 좀 여러 군데 알아보다가 제가 작년에 요 레이 캠핑카를 대여했었던 그 업체 측에서 흔쾌히 도와주시겠다고 하셔서 같이 작업을 진행하는 방향으로 도움을 좀 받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갤로퍼는 화성에 있는 작업실에 맡겨져 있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동안 레이를 끌고 다닌 거였어요. 울릉도 영상을 안 보셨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이 차 광고하고 있는 줄 아시더라고요. 네, 광고는 아니고 다 합당한 금액을 지불하고 진행을 하기로 했고, 네, 지금 일 년 반 동안 갤로퍼랑 같이 전국 여기저기 차박을 다니면서 갤로퍼의 정도 너무 많이 들었고 진짜 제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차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갤로퍼를 새롭게 개조한다는 게 너무너무 기대되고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차박 세팅을 했을 때는 가구 공장의 사장님께서 손으로 직접 재단을 해주시고 뭐 제가 좀 쉬운 거, 샌딩이라든지 아니면은 간단한 조립 과정 이런 거를 제가 참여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나무 재단을 기계가 해주거든요. 기계가 도면에 그린 대로 나무를 잘라주기 때문에 재단 과정이 훨씬 더 간결해졌고 저는 아마 그 외의 작업들에 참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너무 설레가지고 잠도 엄청 늦게 잤어요. 여러분, 오랜만에 이렇게 갤로퍼를 만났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구조 변경을 진행하려고 아예 이 열까지 싹 다 떼버렸어요. 이제 이번 개조가 끝나면 제 갤로퍼는 오 인승 갤로퍼가 아니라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지금 안에가 좀 더러워가지고 여기 청소를 한번 싹 일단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청소는 어느 정도 다 끝났어요. 제가 그동안 차를 좀 많이 더럽게 썼더라고요. <laughs> 어느 정도는 지금 깨끗해졌거든요. 여기 천장에도 벌레 죽은 흔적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지금 다 청소기로 싹 밀어줬어요. 여러분, 이게 제 차에 들어갈 가구인데 주방이 될 부품들이에요. 기계로 다 재단을 하고 또 여기 뼈대 부분을 미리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이제 나머지 후가공할 수 있는 부분을 제가 해서 완성품으로 조립을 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손바닥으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문대. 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돌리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일자로만 이렇게.
아하, 네네.
다 하셨어요? 네. 얘는 다 끝난 거예요. 여기 뿌리세요. 저 안 나오게.
아하.
이렇게 하고 여기, 여기도 좀 뿌리고, 여기 이렇게.
네.
요, 요면 많이 발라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도 발라주시고.
여기요? 네.
네.
저 신경 쓰지 마시고 <laughs> 계세요.
신경 쓰게 하시네요. <laughs> 혹시
<laughs> 다 됐어요.
색이 확 살아나죠?
네.
아주 마른 걸레를 드릴 테니까요. 마른 걸레를 이제 빡빡 한번 닦아줄게요. 항상 이게 이제 뭐든지 닦을 때는 일정하게 닦는 게 좋아요.
아, 이렇게.
막 돌리는 것보다는 예, 반듯하게 해서.
여러분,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와서 하려고요. 지금 이제 날이 많이 어두워지고 여기도 퇴근 시간이 또 있어가지고 지금 요거 침상 샌딩하고 오일 바르고 닦는 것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내일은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작업이 많이 돼 있었어가지고 그러면 내일 또 다시 뵙겠습니다. 어제 샌딩하고 오일 바르는 것까지 마무리를 하고 이제 집에 갔다가 오늘 이렇게 다시 작업실에 왔는데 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들을 이제 손봐주려고 해요. 여기가 이제 수납이 될 부분들인데 고무줄을 끼워서 이동할 때 안에 있는 물건들이 빠지지 않도록 해줄 거예요.
네.
<laughs> 이상하게 구부러진 거 어떡해.
해고, 해고 이따.
여러분, 제 차에도 개수대가 생깁니다. 여기가 이제 그 싱크대가 들어갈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수전까지만 조립을 해놓고 차에 조립을 할 거예요. 여기가 이제 뒷문을 열었을 때 이런 구조가 이렇게 노출이 되는데요. 지금 여기 빈 공간에는 이렇게 수통을 넣어가지고 아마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갤로퍼로 차박을 한 거의 일 년 반 이렇게 해보면서 느낀 게 어, 이거를 굳이 두 명이서 잘 수 있게 만들 필요가 없겠구나. 어차피 저는 항상 분홍이랑 이렇게 둘이 다니다 보니까 침상에 그렇게 넓은 공간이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침상은 일 인용으로 만들었고 이렇게 열리는 구조예요. 이렇게.
이런 구조로 혼자 쓰기 딱 알맞은 그런 사이즈가 나왔어요. 이렇게. 지금 여기 주방 쪽에는 이렇게 십이 볼트 시가잭이랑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 선을 따가지고 콘센트를 만들어줬거든요. 이게 이쪽에도 이렇게 똑같은 구조로 들어갔습니다. 이 파워 뱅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배선 작업을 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작업하시는 분들께서 전적으로 해주신 거예요. 요거는 오늘 할 수 있는 작업은 일단 여기까지로 끝났고, 오늘 이대로 이제 차를 가지고 가면 좋겠지만 아직 디테일한 부분들에 대한 작업이 좀 남아있어가지고 아마 차는 다음번에 한 번 더 와서 그때 이제 최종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갑자기 하루아침에 되게 고급스러운 캠핑카가 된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조금 더 작업에 많이 참여하고 싶었는데 이 뼈대 부분을 미리 해놓으셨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다 완성된 모습이 아니고 차를 가지고 오게 되면은 실내 인테리어의 짜잘짜잘한 부분들은 제가 하게 될 텐데, 여기 이제 커튼을 새롭게 단다거나 여기 바닥 사이즈에 맞는 카페트를 깐다거나 여기 침상에 알맞은 매트를 준비한다거나 여러 가지 해야 될 것들이 좀 남아 있어요. 오늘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다 보여드린 것 같고, 차에 또 변경되는 사항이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갤로퍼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갤로퍼 내부에 좀 디테일한 부분들이 살짝씩 바뀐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어닝을 바꿨습니다. 어닝이 최근에 한 달 사이에 두 번이나 부러진 적이 있어가지고 많은 고민 끝에 어닝까지 함께 바꾸게 됐는데요. 여러분들도 지금 어떻게 바뀌었을지 굉장히 궁금하실 테니까 얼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갤로퍼의 외적으로 바뀐 부분들을 먼저 하나씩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눈에 띄는 부분으로는 어닝이 교체가 됐는데, 이제 어닝을 한동안은 잘 사용을 하고 있던 중에 강풍을 만나서 한 달 사이에 두 번이나 어닝이 부러지는 일이 있었어요. 그런 돌발 상황이 생겼을 때 혼자 뒤처리를 해야 하는데 이게 또 부러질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사용할 때 좀 부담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튼튼한 어닝으로 바꾸게 됐습니다. 일단 이 어닝이 전에 쓰던 거랑 가장 달라진 점이 요게 어닝 폴대인데요. 어닝 폴대를 지금 여기 앞쪽에 한 군데만 세워놓고 나머지는 폴대를 내려주지도 않은 상태인데도 바람에 훨씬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어닝이에요. 어닝의 브라켓 부분이 굉장히 튼튼하게 돼 있기 때문에 전에 쓰던 어닝에 비해서는 부러질 걱정을 훨씬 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바뀐 점이 여기 보시면 roof rack bracket을 훨씬 더 튼튼하고 두꺼운 애로 교체를 했습니다. 제 차 높이에 맞는 브라켓을 설계해가지고 이렇게 주문 제작을 한 거거든요. 이번에 새로 바꾼 어닝이 바람이 훨씬 강한 타입이다 보니까 그만큼 이 roof rack도 견고하게 그 어닝을 버텨줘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원래 달려있던 브라켓이 너무 낡고 녹슬고 강도가 약했어요. 이게 원래 달려있던 브라켓이거든요. 보시면은 이렇게 엄청 낡고 녹슬었어요. 얘네들이 <laughs> 막 이렇게 떨어지고, 이거를 계속 사용하다가는 언젠가는 뭐 사고가 날 수도 있는 부분이고 해서 이거는 이참에 바꾸게 됐습니다. 갤로퍼가 외적으로 바뀐 부분들은 이 정도고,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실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딱 언뜻 보시면 전에 와서 작업했을 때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손잡이가 생겼고, 보시면 수납 공간이 그렇게 생각보다 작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파워 뱅크를 매립해놨는데요. 제가 원래는 파워 뱅크를 침상 쪽에다가 매립을 하고 싶었는데 구조상 그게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밖으로 빼게 됐어요. 근데 이렇게 뺐어도 오히려 공간 활용 측면에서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설계하고 원하던 그런 방향대로 기대 이상으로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생각보다 수납할 수 있는 기본 공간이 많아져서 이제 차박 세팅을 하기 위해서 짐을 넣고 빼는 데 드는 수고가 훨씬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차박 세팅을 사용을 하면서 제일 불편했던 점이 차박 세팅을 할 때마다 짐을 넣고 빼는 그런 게 되게 불편했었거든요. 두 번째로 불편했던 점이 바로 차박 세팅을 한 상태에서는 운전을 할 수 없었다는 그런 점인데, 이번에 새롭게 만든 갤로퍼 버전 투에서는 이렇게 차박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운전이 가능합니다. 이전에는 차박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앉을 수가 없었어요. 원래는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데 크게 불편함을 못 느꼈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제주도 한 달 살기를 갔을 때 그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배 시간이 남아서 차박 세팅을 간단하게 해놓고 누워있고 싶은데 운전석을 접고 차박 세팅을 하고 다 쉬었다, 아니면 잠깐 나가야 된다, 그러면 또 차박 세팅을 접고 앞에다 옮겨놨던 짐을 다시 뒤로 옮기고 운전석을 펴고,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번거롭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설계할 때 이번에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두 가지가, 하나는 수납, 그리고 두 번째는 차박 세팅한 상태에서도 운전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 이렇게 두 가지였는데 이 두 가지가 제가 원하던 대로 아주 만족스럽게 잘 됐습니다. 여기 운전석 아래쪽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면 이렇게 오수통이랑 청수통을 넣어놓으니까 여기 공간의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여기다가는 지금 펌프를 달아놨기 때문에 파워 뱅크 전원을 키면 수도꼭지에서 물이 나오도록 만들어놨습니다. 남는 공간이 전혀 없이 거의 딱 맞게 이렇게 빽빽하게 들어가 있어요. 뒷문을 열고도 수납되어 있는 물건을 꺼낼 수 있게 여기에도 이렇게 고무줄 작업을 해놓고 막지 않고 뚫어놨어요. 수도꼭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싱크대 안쪽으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바깥쪽에서도 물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접이식으로 달아놨습니다. 여러분, 저 이제 차량 인수해서 집으로 갑니다. 앞으로 당분간은 차 꾸미는 재미로 지낼 것 같아요.